국방기술품질원이 군수품 품질을 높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기 위한 혁신대회를 열었습니다. 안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의 군수품 현장 품질, 기술 분임 혁신대회가 올해도 다양한 군수품 혁신 방안을 발굴해냈습니다. 참가자들은 과학적 연구를 기반으로 군수품 품질과 정비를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발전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전문가들로 구성된 심사위원들은 전문적인 분석과 질문 그리고 조언을 제시했습니다.
그 이전에 그 어, 분임조 대회에 비해서 어, 훨씬 많은 발전들이 있었고요. 기본적으로 그 주제 선정, 그다음에 문제 해결 절차, 그리고 성과에 대해서 이 세 가지 범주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올해 대회엔 모두 쉰두 개 분임이 참가했으며 서류 심사를 통해 기업과 각군 정비창에서 열세 개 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치밀하고 엄격한 심의 결과 금상엔 육군종합정비창 논스톱팀을 비롯해 현대로템과 중소벤처기업 마이크로인피니티가 선정됐습니다. 특히 중소벤처기업에서 대상을 우선 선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대회 전통에 따라 동인광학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저희 동인광학은 이번 계기를 바탕으로 해서 더욱더 국방의 품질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동인광학 화이팅!
기품원은 혁신대회를 통해 국산 군수품의 국제 경쟁력을 높여 세계 사 대 방산강국이라는 국정과제에 이바지한다는 방침입니다. KFN 뉴스 안재현입니다.